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칠 절로 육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칠 절로 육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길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옆에 있는 사람 인사 나누시죠. 잘 나오셨습니다. 앞뒤로 인사하면서 은혜 받읍시다. 오늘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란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하신 배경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전 갈릴리 지역을 다니시면서 복음을 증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중이었습니다. 어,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사마리아 지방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혼자 열두 명만 데리고 단출하게 다니는 경우는 거의 없고, 다니실 때 그의 가족들과 그를 따르는 무리, 무리들과 함께 적어도 오십에서 백여 명이 함께 이렇게 다니셨거든요. 그런데 사마리아를 지나고 있을 때 그때 길가에서 주님을 미치도록 사랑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얘기하기를, 주님, 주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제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그 말씀을 들으시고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완곡하게 거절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가 되는 사람에게 그렇게 거절하신 거죠. 그리고는 그 옆에 있는 사람에게 말하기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자 그 사람이 부친이 돌아가셨으니 내가 먼저 부친에게 가서 장사하게 허락하여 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주님이 그 말씀을 드리고서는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옆에 듣고 있던 사람이 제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 사람을 쳐다보면서 하는 얘기가 어, 그, 그, 그러면서 주님을 따르겠다면서 그 뒤에다가 하는 얘기가 제가 가족한테 가서 어, 내가 주님을 따른다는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자 주님이 말씀을 드리시면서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한다. 이것도 완곡한 거절같이 보이죠. 이 말씀을 이렇게 들어보면 참 이상하죠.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사람에게는 오지 말라 하시고 따르지 않겠다는 사람에게는 굳이 오라고 따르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왜 그러실까? 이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찾아온 사람들의 성격이 좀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은 세 종류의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첫째 종류의 사람은 성질이 급해가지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호언장담하는 사람입니다. 성질이 급해서 호언장담하는 사람이죠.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 새도 집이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고난이 갑자기 닥쳤을 때 그 호언장담한 것을 뒤집기가 쉽다는 겁니다. 고난을 감수하고도 내가 나를 따를 수 있겠냐? 이렇게 묻는 거죠. 두 번째 종류는 자기 할 일을 다 하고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사람입니다. 아버지 장례부터 치르겠다고 얘기하죠. 그것은 우선순위가 부모가 아니라 예수님이 제일이어야지 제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죽은 자는 죽은 자들로 장례를 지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죽은 자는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죠. 산자를 위해서 우리는 산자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니 죽은 자는 죽은 자들로 장사하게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세 번째 종류의 사람은 가족, 가족과 작별을 하고 있다고 좀 말미를 달라고 막연한 사람이죠. 이 사람들은 세상적인 집착을 버리지 못했다고 생각하신 겁니다. 세상적인 집착을 버리지 못하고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불가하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러면서 결론에 말씀하시기를 손에 쟁기를 잡고 뒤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즘은 쟁기를 가지고 밭을 가는 사람이 없죠. 거의 경운기를 쓰지 않습니까? 쟁기질을 할 때 보면 농부는 소 양쪽 눈에다가 덮개를 씌워가지고 소를 몰고 갑니다. 소가 쟁기를 메고 밭을 가면서 옆을 보거나 뒤를 돌아보지 말고 앞만 보고 가라는 그런 의미겠죠. 예수님도 그 말씀하시는 겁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다. 그러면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지는 말씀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쟁기를 쥐고 뒤를 돌아보지 말아야 되는 자가 합당한 자라는 거 아니겠어요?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합당치 않다 그러면 쟁기를 쥐고 돌아보, 돌아보지 않는 자가 합당한 자인데 그것은 무슨 의미일까 하는 겁니다. 첫째는요, 목표를 정했으면 전진하라는 겁니다. 전진. 앞만 보고 가라는 겁니다. 따라서 전진하십시오. 쟁기를 잡았으면 앞만 보라는 거예요. 쟁기를 잡았으면 앞만 보라는 겁니다. 쟁기를 잡은 자가 뒤를 돌아보면 쟁기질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일단 일을 시작했으면 앞만 보고 전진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목적과 목표가 정해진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목적과 목표가 정해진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 목표와 목적은 좀 개념이 조금 다릅니다. 먼저 목적은요, 삶의 존재 이유예요. 왜 우리가 삶의 존재 이유가 목적입니다. 목표는 그 존재를 드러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사도 바울의 목적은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것이 삶의 목표입니다. 내가 사는 것은 그리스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여기 보시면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는 거다. 이것이 그의 목표라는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는 이유가 그리스도 때문이다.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산다. 이렇게 말하죠. 이것이 나의 궁극적인 존재의 이유라고 얘기합니다. 이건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예수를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의, 우리의 존재 이유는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여깁니다. 이 그리스도라고 얘기하니까 한 인격체라고 생각하시는데 생명입니다. 생명. 생명을 존귀하는 거예요. 생명을 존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생명이셨잖아요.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오신 거 아닙니까? 그 생명을 존귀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존재하는 목적이죠. 그러면 이 존재하는 목적에는 구체적인 목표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사도 바울의 목표는 세계 복음화였습니다. 전 세계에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가 생명이다. 예수를 믿으면 생명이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이다. 예수를 믿으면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다. 생명에 대한 것을 전하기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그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일을 위해서 전진해 나간 거죠. 땅 끝까지 이르는 내 증인이 될 것이다 하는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목표를 정해놓고 전진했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을 얻은 자가 되었다면 우리 역시도 생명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되겠죠. 하나님은 목표와 목적과 목표를 분명히 하시는 분이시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일상의 깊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느냐, 그것은 목적, 즉 생명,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것, 생명을 존귀하게 하는 것이고, 목표, 우리를 끝까지 그 복음, 우리에게 주신 생, 그리스도가 생명이라는 목표를 전하게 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목표를 향해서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중생한 그리스도인, 참 그리스도인은 인생의 목적과 목표가 달라야 합니다. 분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직업을 가졌든지, 어떤 형편에 놓였든지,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이 목적과 목표를 분명히 함으로써 우리가 전진해 나가야 됩니다. 날마다 날마다 전진해 나갈 때 그 사람을 하나님이 합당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여긴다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그 꿈과 비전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주님을 따르기로 작정했으면 힘을 합치셔야 합니다. 여러분, 힘을 합칩시다. 쟁기를 잡았으면 힘을 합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쟁기를 잘하려면 쟁기질에 온통 신경을 써야 합니다. 쟁기를 잘하는 데는요, 세 가지 힘이, 세 가지 힘이 필요합니다. 하나는 쟁기를 끄는 소, 그리고 쟁기, 그리고 쟁기를 붙잡는 사람. 이 세 개가 삼위일체가 될 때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이죠. 소가 시원치 않아도 안 돼요. 쟁기를 엎어놓아서도 안 돼요. 쟁기를 붙잡고 있는 사람이 엉성해도 안 됩니다. 이 세 가지 힘이 잘 조화를 이룰 때 힘을 발휘하고 그, 어, 밭을 잘 갈 수 있는 것이죠.
주님이요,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지 말씀, 돌아보지 말라고 하시는 말씀 속에는 다른 생각하지 말고 다른 생각, 힘을 합쳐라. 하나로 모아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일단 일이 시작되었으면 힘을 합치셔야 합니다. 일을 시작하기 전에는 토론할 수 있어요. 다른 의견을 제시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일단 결정하고 난다면 마음을 합쳐야 합니다. 일단 쟁기를 잡았으면 뒤를 돌아보지 말아야 되죠. 힘을 모아서 힘을 합쳐야 합니다. 이것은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잖아요. 여기서 무슨 문제, 어떤 과업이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토론할 수 있어요. 이런 방법도 있고 저런 방법도 있으니까 어떤 것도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는 거예요. 누구 방법이 더 효과적이냐 덜 효과적이냐 이것도 그것은 해봐야 아는 거죠. 그러나 사람들이 그것을 위해서 이러이러한 결정을 했다면 힘을 합쳐서 그것을 그 밀고 나가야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도 우리가 이 덕정감리교회라는 신앙 공동체가 있지 않습니까? 이 신앙 공동체가 나가야 할 방향, 지향할 방향을 정했다면 힘을 합치셔야 합니다. 성도들이 뿔뿔 흩어지는 것이 아니라 힘을 합쳐줘야 합니다. 그래야지 달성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을 하나님께 맡기고 오직 달려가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경주마는 달리기 위해서, 달리기 위해서 생각을 멈추지만, 음? 야생마는, 야생마는 생각하기 위해서 달린다. 달리는 것을 멈춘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경주마는 달리기 위해서 생각을 멈추지만 야생마는 생각하기 위해서 달리기를 멈춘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경주마가 생각을 하면요, 경주마는 다른, 다른 경주마 앞에 달려가고 말아요. 경주마는 일단 목표를 정했으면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그죠? 달리다가 생각하고 이리 뛸까 저리 뛸까 그렇게 고민하는 경주마는 그건 낙오하고 맙니다. 그런데 야생마는 어때요? 야생마는요, 야생마는 생각 없이 달리면요 안 되는 거예요. 맹수 속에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야생마는 어디로 달려야 될지 늘 생각하면서 달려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경주마인지 야생마인지를 생각하셔야 돼요. 오늘 우리 속에는요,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해진 목표가 있어요. 골이 있잖아요. 그걸 향해서 다른 생각하지 말고 이리 할까 저리 할까 생각하지 말고 목표가 정해졌으면 달리셔야 합니다. 달려야지만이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을 비유로, 말에 비유해서 죄송하지만 경주마냐 야생마냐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뽑힌 경주마예요. 우리는 목표를 위해서 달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걸 위해서 힘을 합쳐야 합니다. 교우들이 하나의 목표, 하나의 골을 향해서 달려가는 게 중요하죠. 제가 이번에 여기 페인트 칠, 페인트 칠, 도료공사라는 걸 보면서 우리 장로님 세 분이 돌아가면서 나와서 일하시는 걸 보면서 내가 아, 되게 감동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일, 그걸 위해서 또 누가 하지 않는데 여성교회도 나오고 뛰어서 하고 또 김미 집사, 김인미 권사님은 저, 그 화장실, 화장실 그 앞에 그, 그, 이, 저 문이 아주 거기 좀 오래됐었는데 그걸 싹 바꿔놓으셨어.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교회가 이 교회를, 어, 이 교회를 깨끗하게 하자 하는 걸로 하나가 된 거예요. 그리고 하나로 모이는 거 아니겠어요? 그것이 힘이 나타나니까 사흘이 되니까 확 바뀌는 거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가족의, 가족도 마찬가지고 누구든지 마찬가지고 목표가 정했으면 힘을 합치셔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 힘을 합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옆에 손잡으면서 힘을 합칩시다. 세 번째는요, 주님을 따르기로 결심했으면 끝까지 충성해야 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충성합시다. 쟁기를 잡았으면 끝장을 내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하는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여우도 굴에 있고 새도 깃들 곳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당신이 동가숙 서가숙하는 그런 처지였습니다. 여우보다도 못하고 새보다도 불안한 삶을 살아가는데 네가 끝까지 따를 수 있겠냐? 이렇게 묻는 겁니다. 내가 따르겠습니다. 그래서 열정 가지고 그렇게 장담하는 사람에게 정말 너가 그 고난과 어려움과 힘든 일이 있, 있을지라도 내가 날 따르겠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거죠. 의식주의 최소한도 보장하지 못할 텐데 네가 나를 따르겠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예수님을 따랐는지 따르지 않는지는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그냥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두 번째 사람이 아버지가 돌아가시니까 장례를 치르고 따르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럼 근데 주님이 그 사람을 향해서 이야기하기를 내가 장례 치르는 거는 죽은 자의 몫으로 맡기고 너는 나를 따르라 그럽니다. 복음을 전하라 그러죠. 이 사람이 전했는지 전하지 않았는지는 나와 있지 않아요. 여러분, 적어도 있잖아요. 주님을, 주님을 따르겠다고 생각했으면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 합니다. 끝을 봐야 돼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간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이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얘기하죠. 이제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분명한 목적이 있고 마지막까지 끝나면 나에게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는 것에 대한 확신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은 나만이 아니라 나만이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그와 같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끝까지 충성해야 합니다. 여러분, 쟁기를 잡은 사람은 뒤를 돌아보면 안 됩니다. 끝장을 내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알파요 오메가이십니다. 알파는, 음, 알파는 첫 글자고 오메가는 마지막 글자죠. 예수님이 처음도 되시, 처음이 되시고 마지막도 되신다는 말씀입니다. 시작한 일은 끝을 봐야 합니다. 그렇게, 그러기에 쟁기를 잡은 사람의 손은, 손은, 손은 뒤를 돌아봐서는 안 되는 거죠. 인디언 기우제라는 얘기 있잖아요. 인디언 기우제. 인디언들은요, 기우제를 지내면 꼭 비가 온답니다. 왜냐하면 비 올 때까지 기도해, 기우제 지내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비가 올 때까지 기도, 저, 저, 기우제를 지냈는데 어찌 비가 안 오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기도를 시작했으면요, 끝장을 봐야 되죠. 끝장을 봐야죠. 기도를, 기도를 시작했으면 응답이 올 때까지 이런 끝장을 보셔야 합니다. 그 중간에 그만두고 중간에 그만두는 건요, 금방 시험에 들고 말죠. 오늘 여러분 끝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끝장을 보는 힘, 거기, 그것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그것은 간절함입니다. 간절함. 간절함. 오늘 기자가요, 연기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는 김창완 씨 아시죠? 김창완 씨에게 이런 질문을 했답니다. 당신에게 연기와 음악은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당신 연기도 잘하고 음악도 잘하는데 당신에게 연기와 음악의 차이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대요. 그래서 김창완 씨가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제게 연기는 좋아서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음악은 제가 원해서 하는 겁니다. 좋아서 하는 연기는 만약 돈이, 돈을 받을 수 없으면 안 할 겁니다. 그러나 음악은 제가 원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돈을 못 벌더라도 돈을 들여서라도 제가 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대요. 여러분, 이 둘의 차이는 무엇이겠습니까? 좋아서 하는 것보다는 원해서 하는 것이 훨씬 강하죠. 하고 싶은 것을 못하게 하는 것은 정말 힘든 거잖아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이 둘 중에 어떤 것입니까? 좋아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내 기분에 따라서 좌지우지가 되고, 기분이 좋고 원하는 것을 얻게 될 때는 굉장히 잘하는데 얻는 것이 없고 어려움을 당하면 신앙생활이 시들시들해집니다. 이게 좋아서 하는 신앙생활이에요.
아니, 그런데 신앙생활을 원해서 하면요, 헌신도 가능합니다. 내가 원해서 하는 거예요. 원함이 있을 때 간절함도 생깁니다. 원함이 있어야지 이득에 개의치 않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요, 간절한 신앙생활을 하셔야 돼요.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원함이 있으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원합니다. 내가 믿음을 원합니다. 믿어지게 하여 달라고, 하나님 믿어, 믿어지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절함이 있어야 합니다. 간절함이라는 것은요, 뭔가 새로워지는 마음입니다. 간절함인 것은요, 뭔가를 만들어내는 마음입니다. 간절한 마음이 있게 되면 간절함이 수단이 되어서 무언가 변화가 일어납니다. 기도와 간절한 기도는 다른 거예요. 그냥 기도와 간절한 기도는 다르다는 거예요. 사랑과 간절한 사랑은 다른 거예요. 믿음과 간절한 믿음은 다른 겁니다. 간절함은요, 무언가를 변화시키는 힘, 움직임이 있습니다. 간절함은 하나님을 설득하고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수단이 됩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성령의 역사는요, 갈망이라고 해서 갈망. 우리가 갈망하셔야 돼요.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갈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막을 걸어가는 나그네가 오아시스를 찾아서 눈을 휘둥거리면서 달려가듯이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그 간절함이 역사를 일으키는 거예요. 간절함이 성령의 역사를 일으키고 간절함이 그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엘리야 선지자가 간절함을 가질 때, 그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거예요. 하늘 보좌를 움직여서 삼 년 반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다고 얘기합니다. 여기에 핵심도 간절함입니다. 간절함이라는 단어는요, 신앙인에게서 삶의 무기력한 상황이 오거나 어려움을 닥칠 때 겸손한 신앙의 행위이자 겸손한 언어입니다. 간절함을 갖는 거예요. 이런 신앙생활 그냥 대면대면 하면 안 돼. 간절하게 하세요. 간절하게. 주여, 내 병을 고쳐주옵소서. 나를 고쳐주옵소서. 내 형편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날마다 간절함을 가지고 앞에 나가셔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 간절함이 있는 사람에게는 생기가 돌아나고, 간절함이 있는 사람에게는 자신감이 살아나고, 간절함이 있는 사람은요, 옆에 있는 사람도 살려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간절함이 있는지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녀에 대해서 간절함이 있고, 남편에 대해서 간절함이 있고, 그리고 아내에게도 간절함을 가지고 여러분 그렇게 서로를 향해서 사랑하고 서로를 위해 주는 게 있으면 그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 되는 거죠. 오늘 여러분, 간절함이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는 간절함이 있습니다. 오늘 이 한 주간은 간절함이 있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사업에 실패한 어떤 사람이 분식점을 운영하고 있는데 분식점에 이런 표, 이런 표가 붙어 있더래요. 포기는 배추 셀 때나 쓰시오. 포기는 배추 셀 때만 쓰시오. 이렇게 써있대요. 여러분, 포기는요, 그의 사전에 포기는 배추 포기 셀 때나 쓰는 거지 나의 포기는 없다. 여러분, 내가 그를 위해서 전진하고 그래서 달려가고 충성하고 간절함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의 합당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합당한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은 축원합니다. 이 한 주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가 확신하노라. 시작하신 이가 이루실 줄 확신합니다. 오늘 여러분, 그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의 합당한 사람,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쓰임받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저희가 쟁기를 쥐고 앞만 보게, 앞만 보고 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목표가 결정되었다면 전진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주님을 따르기로 결심했다면 끝까지 충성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작정한 일에 대해서는 힘을 합칠 수 있게끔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덕정교회에 속한 모든 권속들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쓰임받기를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